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laughs> 우리 언니는 어릴 적부터 몸이 허약해 감기 등으로 자주 앓아누웠다. 하지만 그게 전혀 문제가 안 될 만큼 강해서 학교 성적이 아주 좋았고 성인이 된 지금은 사법시험에 합격해 왕성하게 활약하고 있다. 반대로 몸 하나는 정말 튼튼한 나를 언니는 굉장히 예뻐해 주었다.
쯔쯔지, 또 넘어졌어? 가자. 반창고 붙여줄게.
끈기 있게 공부를 가르쳐주거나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동아리 대회에 응원하러 와주기도 했다.
오늘 테니스 경기 열심히 했으니까
쯔쯔지가 좋아하는 오므라이스야. 와, 잘 먹겠습니다. 여름엔 더 열심히 할 거야. 공부는 못하니까 테니스라도 좋은 결과를 남겨야지.
이번에도 충분히 잘했는걸. 아직 일 학년인데 선배들보다 오래 버티다니 대단해. 역시 내 동생이야.
<laughs> 그러던 어느 날, 이게 뭐지? 진흙? 신발이며 교과서며 다 젖었어.
뭐야 저게? 더럽게.
아무래도 지난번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낸 것이 마음에 안 들었던 모양이다. 선배들의 괴롭힘은 며칠 동안이나 계속되었다.
불쌍해라. 그걸로 연습에 참여할 수 있겠니?
아, 할 수 없지. 오늘은 공조끼랑 웨이트만 하자. 아! 미안. 그런 데 있으면 공 날아와서 위험해. <laughs> 연습 안 할 거면 그냥 집에 가지?
어라? 가방에 달아놨던 키홀더가 없어졌어. 어떡하지? 언니한테 받은 소중한 물건인데. 울면 안 돼. 가족은 눈치 못 채게 해야 해. 속상하게 하면 안 돼.
하지만 바로 언니에게 들켜버렸다.
쯔쯔지, 내일 언니도 같이 학교 갈게.
어? 난 괜찮아.
이렇게 멍이 많은데 괜찮긴 뭐가 괜찮아. 같이 갈 거야. 알겠어?
응. 언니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무서운 모습으로 밤늦게까지 조사를 하고 어딘가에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다음날.
이 멍은 절대 혼자서는 만들 수 없는 위치에 생겼어요. 이건 상해죄예요. 이건 흙을 들이부은 신발이랑 찢어진 라켓 사진입니다. 날붙이로 찢지 않는 이상 이렇게는 안 망가집니다. 기물파손죄네요. 교과서도 이렇게 다 젖었어요. 저희 집에는 이온 음료가 없습니다. 못 믿으시겠으면 물통을 검사해보세요. 보리차 성분 외에는 안 나올 겁니다. 그리고 거기 여자분이 가방에 달아놓은 그 키홀더요. 분명 동생 물건을 훔친 겁니다. 제가 동생 생일날 친구한테 부탁해서 주문 제작했거든요. 확인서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건 절도죄네요. 고문 선생님, 저둘은 동아리에서 퇴출해주세요. 네? 이 아이들이 시합에 나갈 수 있는 건 올해가 마지막인데요. 시합이요. 저희가 신고할 거라서 어차피 대회는 못 나갈 텐데요. 그러지 마시고 아직 애들이지 않습니까? 얘들은 갱생이 불가능해요. 아무리 그래도 경찰에 신고까지 하는 건 좀... 아, 지금 가해자를 감싸시는 거네요? 그럼 이 녹음 내용은 재판에서 유용한 자료로 사용하겠습니다. 그건 곤란합니다! 왜 곤란하신 건데요?
그게 학교 측 방침이시면 당당하게 이야기하세요.
선생님!
조용히 해. 시끄럽게 울어봐야 소용없어. 가서 부모님한테 전해. 제가 범죄자가 됐습니다라고. 저희 측 요구는 가해자의 퇴출과 동생의 신변 보장입니다. 그리고 다른 학생들도 조사해주세요. 어차피 이런 애들은 다른 애들도 괴롭혔을 게 뻔해요. 하나라도 안 지키면 고소하겠습니다. 그럼.
담담하게 이야기하는 언니가 살짝 무서웠다. 그 후 선배들은 동아리를 탈퇴했고 동네에서도 볼 수 없게 되었다.
역시 그 애들이 쯔쯔지 말고 다른 애들까지 괴롭혔나 봐. 아까 피해 학생 부모님이 감사 전화 주셨어. 그 애는 자살하기 직전까지 괴롭힘 당했대. 하여간 정말.
나 말고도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었다니. 나는 괴롭힘을 당하는 사실을 숨기려 했다. 언니한테 들키지 않았다면 다른 친구들도 구하지 못했을 거다. 그 후에 나간 시합에서 나는 현대회까지 진출했다. 쯔쯔지, 축하해! 어? 선배들은 한 번도 지역구 시합을 돌파한 적이 없었으니 이건 내 나름의 복수라고 할 수 있다. 나 참, 왜 언니가 울고 그래? <laughs> 그 후에도 언니는 여전히 허약했다. 언니, 좀 괜찮아졌어? 죽 만들었어. 고마워, 쯔쯔지. 앞으로 조금씩이나마 나를 구해준 은혜를 갚아가려고 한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子供だから何なんでしょうかね。むしろ子供だからこそ悪いことは悪いと罪を教えてあげなければならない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それが学校の教師というものではないんですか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